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10월 8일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열왕기하 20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함께 볼 텐데요. 지난주처럼 LIGHT CHURCH 성도님들께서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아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하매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표가 있나이까 하니 이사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로부터 왕에게 한 징표가 임하리이다. 해의 그림자가 10도를 나아갈 것이니이까 혹 10도를 물러갈 것이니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림자가 10도를 나아가기는 쉬우니 그리할 것이 아니라 10도가 뒤로 물러갈 것이니이다 하니라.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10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한 번 더 읽으시면서 묵상하시겠습니다.
지난 주일 히스기야의 기도에 대해서 주일 예배 때 말씀을 나눴는데요. 주일 예배 때 제가 교회 앞에 약속을 했습니다. 사실 약속이라기보다 부탁에 가까운데 다시 한번 오늘 아침 기도에 참석하시는 분들에게도 부탁을 드립니다. 어제의 집회 인도 같은 특별한 일정이 없는 한 이제 매일 9시 반부터 10시 반까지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앞에 엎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때를 우리에게 굉장히 강력하게 요구하시는 것을 느낍니다. 기도의 자리로 이끄시는 것을 느껴요. 기도하라고 등을 떠미시고 몰아치시는 것 같아서 이 앞뒤 재지 않고 지난주부터 이 기도의 자리에 엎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더 기도가 깊어지는 것을 느끼고 제 안에 일어나는 한 변화는 이 기도 시간이 너무 좋아서 절대로 놓치고 싶지 않다라는 마음이 듭니다. 저희 교회 LIGHT CHURCH 성도들에게 부탁했어요. 사실 제가 너무 약하고 부족한 목사라서 이 기도를 계속 이어가려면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하다. 연약한 목사가 기도의 자리로 계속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무엇보다 힘이 되는 것은 같이 동참해 달라라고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강요하고 어떤 프로그램으로 이 기도회를 이끌고 가는 것을 주님께서 원치 않으시는 듯해서 일단 지난주에 제가 먼저 시작하고 성도님들의 자연스러운 이 반응을 좀 기다렸는데 감사하게도 어제 성도 한 분께서 연락이 와서 목사님 오늘은 언제 기도하시나요? 네, 그래서 이제 일단 그분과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혹시 그래서 오늘 아침 기도회를 계속해서 들으시는 분들 중에도 이 기도 시간에 동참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늘 이 영상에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제가 좀 보고 이 줌 링크를 공유해서 함께 기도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들어오실 때는 그냥 줌에 들어오실 때 카메라 소리 다 끄시고 들어오셔서 연주되는 찬양을 그냥 들으시면서 그저 그 시간에 함께 기도하시면 됩니다. 혹시 급한 기도 제목이 있으시면 역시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기도 시간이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고 우리를 살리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요. 특별히 지난 주일 저녁이었거든요. 예배 다 마치고 집에 와서 오늘은 정말 뜨겁게 주일 예배 드렸으니까 오늘 저녁에 기도하지 말까라고 하는데 그래도 이끄시는 것 같아서 저녁에 또 9시 반부터 기도를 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왔냐? 잘 왔다 라고 하시는 그 음성 제가 들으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오늘 히스기야가 병에 걸렸다가 다시 생명을 연장받는 이런 장면이지 않습니까? 오늘 이야기는 19장 다음에 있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게 19장의 사건 이후에 일어난 일처럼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의 순서는 오히려 19장 이전입니다. 오늘 6절과 13절을 보시면 분명히 알 수 있는데 6절 보시면 내가 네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이렇게 돼 있어요. 아직 앗수르의 공격으로부터 구원을 받지 못한 시점이다라는 거죠. 또 13절을 보시면 내일 말씀이긴 한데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군기구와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자랑한 거죠. 그러니까 아직 왕실에 금은 보화가 가득히 있었던 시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20장 말씀은 18장과 19장에 있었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구원하셨던 사건을 재해석하는 영적인 의미가 여기에 있는 건데요. 그러니까 앗수르에게서 남유다가 구원을 받았다. 그런데 왜 바벨론에게 후에 멸망하게 되었냐라는 그 이유에 대해서 밝혀주고 있는 그런 영적인 의미가 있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은 히스기야가 죽음 앞에 서 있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인간이 이 정도의 스트레스를 어떻게 견딜까 싶을 정도의 앞뒤가 꽉 막힌 상황에 히스기야가 이렇게 떨어졌는데요. 앗수르가 지금 쳐들어오고 있는 이 국가적인 위기도 왕으로서 참 감당이 안 되는데 왕 자신이 죽을 병에 걸린 거죠. 그리고 거기에 너 확실히 죽는다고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까지 합니다. 1절이죠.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여러분, 지난주일 말씀과 연결해서 이 상황을 이해해 보면 하나님은 히스기야를 기도의 자리로, 엎드림의 자리로, 절대 의존의 자리로 지금 이끌고 계신 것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절대 무기력을 왕의 자리에서 느끼게 한 것이죠.
국가적 위기, 그리고 자신의 죽을 병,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밀고 가시는 그 어떤 자리는 2절과 3절이겠죠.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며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였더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히스기야가 통곡하는 자리, 기도하는 자리, 엎드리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들을 허락하고 계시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상황에 빠져들 때 우리가 이 영적인 이 감각이 정말 작동해서 아, 그렇구나라고 이해할 수 있으면 그것 또한 얼마나 축복이겠습니까? 그 상황 자체가 너무 힘들고 너무 고통스럽긴 하지만 주님 앞에 통곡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그 자리라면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덮으시고 우리를 일으키시라 저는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녁에도 그렇게 기도의 자리로 나와서 기도하려고 합니다. 참 안타깝고 또 한편으로는 위로가 되는 것은 히스기야가 이 기도에 기적적으로 응답을 받았다는 사실인데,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면 일단 제가 좀 읽어보겠습니다. 6절, 내가 너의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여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히스기야가 받은 기도 응답은 우리에게 굉장한 위로가 됩니다. 그가 생명을 연장받았다는 사실뿐만이 아니라요. 그가 이 기도를 드리고 나서 이 응답을 받는데 막 증거를 요구하고 해 그림자가 10도 뒤로 물러나는 것을 보여주소서 막 이렇게 요구하는 어떤 장면을 보면요. 보십시오. 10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림자가 10도로 나아가기는 쉬우니 뒤로 물러가게 좀 해달라. 11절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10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이런 왕입니다. 하나님께 통곡하고 해 그림자가 뒤로 물러가고, 그런데 히스기야가 또 실패하잖아요. 히스기야가 받았던 기도응답은 그가 완벽해서 혹은 그가 잘나서 그가 참 어떤 믿음의 영웅이라서 그의 기도에 어떤 대단한 능력이 있어서 받았던 기도응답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지난주일 19장 말씀처럼 앗수르의 두 번째 공격 앞에 담대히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떨며 두려워하며 어쩔 줄 몰라 하는 모습을 우리가 봤잖아요. 히스기야는 연약하고 실수하고 실패하고 그런 왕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바로 그 연약함이 그를 다시 기도의 자리로 이끌었던 것처럼 우리 성도의 인생도 한 번으로 변화되지 않아서 여러 번 또 실패와 은혜를 경험해야 된다는, 그래서 우리 주님의 위대함이 다시 드러나는 거죠. 참으시고 기다리시고 또 다가오시고 거절당하고 무시받으시는데 또 다시 와서 잘했다라고 얘기해 주시는 그 참 좋으신 하나님 앞에 우리 오늘 다시 나아가서 그 하나님을 붙잡고 어제 실수했습니다. 오늘은 좀 잘 살아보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뭐 대단한 기도의 용사라서가 아니라 믿음의 영웅이라서가 아니라 우리 참 연약하고 부족하고 무지하고 이랬다 저랬다 하는 그런 사람들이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닥쳐오는 모든 상황들 가운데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하나님의 끈질기시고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인내를 우리가 마주하며 오늘도 주님의 손을 다시 붙잡습니다. 주님, 어제 실패한 것들 오늘 반복하지 않도록 우리를 다시 새롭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깊은 사랑과 임재 안에 잠기게 하여 주셔서 다시 주님을 알아가고 조금 더 성장해가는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아침을 잘 시작했습니다. 또 하루를 주님 안에 사시다가 또 저녁에 잠들기 전에 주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풍성하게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샬롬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소원합니다. 샬롬.